네, 안녕하세요. 김태형의 싸우는 심리학의 사회자 박재환입니다. 네, 어, 싸우는 심리학에 걸맞게 오늘도 어, 심리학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사회 현상을 들여다보고 재미있게 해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주제로 그 한국 사회에 그 만연되고 있는 현재 이대남, 이대녀, 그리고 최근에 그 이준석 대표의 장애인 혐오 조장 발언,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남녀 갈라치기 등 여러 가지 이슈가 되고 있는 혐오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는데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명쾌하게 해석해 줄 김태형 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소장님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뭐 항상 비슷하게 지냈죠. 저는. <laughs>
<laughs> 그러셨구나. 우선 그 혐오 주제에 앞서서 이 혐오 시대 헤쳐가기, 이 선생님이 쓰신 책이거든요.
네.
이렇게 얇게 돼 있고 디자인도 굉장히 예쁩니다. 그 혐오 시대 헤쳐가기 집필 배경, 배경과 책 소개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아, 네. 뭐 여기 보시면 이제 통일교육원이라고 돼 있죠.
네. 네네.
그래서 통일교육원 의뢰를 받아서 쓰게 된 책이고, <laughs> 근데 이제 의뢰를 받았지만 제가 아 이거는 쓸 만한 내용이 아니다 하면 안 썼을 텐데, 혐오가 상당히 심각한 진짜 한국 사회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어 이거는 좋은 주제니까 써봐야 되겠다 해서 쓰게 된 책입니다.
이게 언제 쓰신 거죠?
이 년 전인가?
이 년 전.
예, 한 대략 그렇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네. 책을 제가 한번 읽어봤는데 굉장히, 어, 혐오라는 주제가 어려울 것 같은데 굉장히 재밌게 읽었습니다. 뭐 하루 만에 다 읽었는데 굉장히, 어, 유익한 책인 것 같아요.
아, 네.
우선 그 혐오의 그 의미부터 좀 정리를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김태형 소장님이 보시는 혐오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일단 혐오는 보통 싫어하고 미워하는 감정 뭐 이렇게 많이 얘기하죠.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국어사전에서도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한 것 같은데, 근데 싫어하고 미워하는 감정이 있다 그래서 그걸 다 혐오라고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내가 좀 싫어하고 미워한다 그러면 그 사람을 꼭 혐오한다고 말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혐오는 그 싫어하고 미워하는 감정이 돼 강도가 아주 센, 강도가 센 감정입니다.
어,
그 싫어하고 미워하는 정도가 굉장히 강한.
이 증오하고 같은 건가요?
증오하고는 틀려요. 증오는 적대적인 거고, 그냥 이거는 그냥 싫고 밉고, 약간 이제 비유하자면 막 화가 엄청난 게 증오라면 혐오는 막 이제 불쾌한 거죠.
네.
막 속, 속이 다 니글거리는다든가.
짜증난다.
혐오의 아주 뭐 그 극단적인 현상은 오바이트? 뭐 그런 거잖아요.
아,
막 보고서 확 쏠려가지고 토하는 구역질.
구역질.
그러니까 이제 막, 아, 아우, 정말 싫어. 더러워. 막 피하고 싶어. 뭐 이런 쪽이죠.
제가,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제가 바퀴벌레를 싫어하는데 그런 거가 혐오인가요?
예, 예, 그런 게 혐오인 거죠.
아,
그러니까 싫어하고 미워하되 그 강도가 세야 됩니다.
아, 음.
약한 거는 뭐 아니고.
그러면은 그 혐오 중에 그 생물학적 혐오, 또 원초적 혐오, 그다음에 후천적 혐오라는 어떤 아젠다가 성립이 돼 있는데 혐오의 기원은 어떤 거라 보시나요?
네. 네. 아, 참, 그 얘기를 안 했는데, 혐오는 전형적으로 이게 강자의 감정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박 선생님 이제 산에 가는데 티라노사우루스가 나타났어요. 알죠? 티라노사우루스.
네, 알죠.
예, 육식공룡.
네.
그러면 어때요? 혐오해요?
아니요.
그럼 어떤 감정을 느낄까요?
뭐 공포스럽죠.
아, 두려움, 분노.
네.
그리고 날 죽이려고 그러면
어, 막 죽음의 공포?
그 다음에 이제 또 역으로 나가는 거는 분노, 증오.
분노?
그러니까 이제 그 초식동물도 육식동물이 공격할 때 보면 분노를 표현해요.
아,
막 이제 이를 갈고 <laughs> 덤빌라 그러고 쥐도 구석에 몰리면 고양이를 문다.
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강한 대상이 나타나서 날 위협하면 보통 분노로 반응하죠. 증오나 분노.
네.
근데 지나가는데 아까 얘기했던 바퀴벌레가 나타났다.
네.
머리에 툭 떨어져 이게.
네.
그러면 그때는 혐오.
혐오?
그러니까 바퀴벌레는 사실 박 선생님 마음만 먹으면 이렇게 때려잡을 수 있는 존재예요.
네, 마음이 안 되는데 이게.
안 돼, 안 되죠. 더러워서 만지기 싫어서 그런 거지.
네.
이렇게 손으로 탁 쳐 죽일 수 있다고.
네.
그러니까 혐오고, 호랑이는 이렇게 한 대 쳐서 못 죽이거든요.
네. 네.
티라노사우루스나.
그렇죠.
그럼 이제 그거는 혐오가 아니에요. 그거는 분노지.
아, 음,
증오나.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 보면 지주가 있고 뭐 소작인이 있는데 지주가 소작인들을 엄청 괴롭혀.
네.
그럼 소작인들은 지주에 대해서 뭘 느껴요?
분노,
분노예요, 분노. 근데 지주는 소작인들을 어떻게 대해요? 혐오하는 거예요.
혐오.
혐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자가 약자에 대해서 갖는 감정이 혐오. 약자가 강자에 대해서 갖는 감정은 아니에요.
음, 그러면 증오가 되겠네요.
증오죠, 주로 그럴 때는. 그러니까 이건 우월주의자들의 특징 중에 하나예요.
어, 음,
내가 누구보다 우월하다, 힘이 더 세다, 이럴 때 이제 자기보다 약한 대상, 자기보다 못한 대상에 대해서 갖는 감정이죠.
음.
혐오가.
다음 질문으로 지금 혐오의 기원에 대해서 좀 여쭙고 싶은데, 어, 보통 생물학적 혐오, 그 다음에 원초적 혐오, 후천적 혐오라는 그런 아젠다가 설정이 되고 있어요.
네. 네네.
소장님이 보시는 혐오의 기원은 어떤 것인가요?
원래 혐오가 이제 생물학적 혐오, 원초적 혐오에 바탕을 두고 있다는 건 확실해요. 예를 들면 그 사람들이 혐오하는 대상을 보면 썩은 음식물, 세균, 그 다음에 바퀴벌레, <laughs> 시체, 쥐, 쥐새끼 뭐 이런 거 싫어하잖아요.
네. 세균. 네. 네. 네.
혐오하잖아요. 근데 이런 대상들이 어떤 대상들이냐, 어떤 특징이 있죠?
그런 약한 존재?
약하고, 어, 약하죠. 나보다 약해, 대체로.
네.
그쵸? 그리고 또,
뭐 나보다 강하지 않고.
아, 그게 똑같은 얘기인데.
네. <laughs> 아, 그런 건요.
<laughs> 아, 에, 그러니까 지금 말문이 막혔다는 얘기.
아, 네, 네. 네, 말문이 막혔네요.
예, 그러니까 해가 되잖아, 나한테.
네. 네.
그러니까 썩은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돼요? 죽을 수도 있어요.
본인한테 해가 되고 죽을 수 있고, 네.
병 걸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죠. 세균은
세균도 병 걸리면 죽을 수 있고, 네.
그 죽을 수도 있고, 바퀴벌레는 균, 균을 옮기고 다니는 거예요.
뭐 전염 옮기고, 네.
그렇죠. 나한테 해롭죠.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생물학적 원초적 혐오는 어디에 바탕을 두고 나왔냐면 나한테 해를 끼칠 수 있는 대상이에요.
음, 네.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티라노사우루스나 호랑이도 해를 끼칠 수는 있는데 엄청 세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건 혐오가 아니고 약해 보이지만 나한테 해를 끼칠 수 있는 대상이에요.
세죠. 음,
그러니까 음식물 같은 건 내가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썩은 음식물. 근데 나한테 해를 끼칠 수 있어.
음,
그게 혐오의 대상이 됐다는 얘기죠.
음,
근데 이게 이제 사실은 혐오의 이제 시작인데 이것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박 선생님이 바퀴벌레를 혐오한다 그래서 그걸 누가 뭐라 할 게 아니고, 그렇죠.
뭐라 하면 안 되죠. 네.
저는 상어를 혐오하거든요. 아, 상어 되게 싫어하는데 <laughs> 그렇다고 해서 나한테 너 왜 상어 싫어하냐, 혐오하냐 해서 뭘 할 수가 없어요.
아,
그죠?
없죠.
그건 개인적 혐오니까.
네.
이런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이게 이제 사회에 넘어와서 이제 후천적 혐오라고도 하고, 저는 사회적 혐오라는 표현을 더 좋아하는데 사회적 혐오가 되면 문제가 되죠.
어,
왜냐하면 사회적 혐오는 한 개인에 대한 혐오가 아니고요, 사회 집단에 대한 혐오거든요.
아,
예를 들어서 뭐 장애인, 뭐 여성, 아니면 뭐 유대인, 아니면 뭐 이주민, 이런 식으로 사회 집단 자체를 혐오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 사회 집단은 결국 사람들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회적 혐오는 그것이 어떤 것이든 간에 인간 혐오란 말이에요.
네.
인간을 혐오하는 거죠. 이건 반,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적 혐오, 뭐 그다음에 생물학적 혐오, 이거는 상관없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오히려 적응적일 수도 있어요. 썩은 음식물을 혐오하지 못하면 좋다고 먹다가 죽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사회적 혐오는 그것이 어떤 것이든 간에 문제가 된다. 왜? 인간에 대한 혐오니까.
음,
그래서 이제 사회적 혐오는 문제가 된다. 근데 전반적으로 인간 혐오도, 이 사회 집단에 대한 사회적 혐오도 생물학적 혐오랑 유사한 것이기 때문에 특정 사회 집단이 나한테 해를 끼칠 것이다라는 이런 이제 위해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네.
아까 지주가 왜 소작인들을 혐오하겠어요?
약간 본인 잠재적으로 어떤 위험이 있는 집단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만만하고 내가 막 때려도 되고 이런데 어느 순간 이 소작인들이 횃불 들고 일어나가지고 <laughs> 지주를 타도하러 막, 에?
횃불항쟁, 횃불항쟁.
에? 에, 농민봉기 같은 거 일으키면 죽거든 저희가.
네.
그러니까 그런 잠재적 위험이 있잖아.
음,
그러니까 혐오하는 거예요. 해가 될 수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사회적 약자가 나한테 해가 될 수 있다.
해를 끼칠 수 있다. 이렇게 되면 그 집단을 혐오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통상적으로 사회적 혐오는 약한 사회 집단을 대상으로 합니다.
음,
근데 그 집단이 나한테 위해를 가할 가능성이 있다고 인식할 때 보통 혐오가 시작되죠. 근데 그것이 어떤 것이든 어쨌든 이것은 인간 혐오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은 그 후천적 혐오를 사회적 혐오라고 부르시는데, 그 혐오라는 거를 인간 혐오라고 하게 되면은 나에 대한 혐오가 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그 혐오를 갖고 있는, 사회적으로 혐오를 갖고 있는 사람은 나에 대한 혐오도 있다라고 봐도 되나요?
네. 자기 혐오 있습니다.
아, 네.
인간 혐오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을 혐오할 수 없는 사람, 인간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자기도 사, 혐오할 수 없고 어떤 사회 집단도 혐오하기 힘들죠.
네. 음,
근데 자기도 사랑하지 않고 실제로는 이제 혐오하는 거죠.
음,
인간을 혐오하는 사람이 사실은 특정 대상에게 혐오를 퍼붓는 것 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다 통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로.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주류 심리학에서 보는 혐오 이론과 혐오 이론이 있다면은 어떤 게 문제점이 있을까요?
네. 어, 주류 심리학에서는 주로 이제 혐오의 대상이 인간이 가진 동물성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제 유명한 학자가 있어요. 너스바움이라고 이제 혐오와 관련된 책을 많이 쓴 분이 있는데, 이렇게 읽어드리면 혐오라는 감정 속에는 동물적인 것에서 벗어나려는 인간의 욕구와 결부된 오염에 대한 두려움이 담겨 있기 때문에 자주 다양한 형태의 의심스러운 사회적 실천과 연결된다.
네.
우리 인간이 동물적 육체를 갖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느끼는 불쾌함은 이러한 사회적 실천을 통해 취약한 사람들과 집단을 대상으로 투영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동물성이 혐오의 주된 대상이다.
음, 네.
이렇게 주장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서양에서는 전통적으로 인간을 이원론적 입장에서 봅니다. 그러니까 이원론이라는 것은 뭐냐면 인간은 동물적 육체와 신이 주신 아름다운 영혼을 가진 존재다.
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이제 육체는 동물의 근원인 거예요. 그리고 영혼은 아름다움 혹은 신, 뭐 신이든 이데아든 그게 무엇이든 간에. 그래서 이제 서양의 이제 수도사도 보면 기독교 믿는 사람들 보면 채찍으로 막 자기 때리는 사람도 있거든요.
네. 네.
육체를 학대하는 거죠. 이, 어, 더러운 육체, 어, 욕망의 근원, 뭐 죽어라, 뭐 이러면서 막 때리고, 어, 영혼만 남겨졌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고.
이 못된 육체 막 이런 거. 더러운. 네. 네. 드라마에서도 봤어요.
예, 서양 사람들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인간이 가진 육체를 동물과 거의 비슷하게 봤어요.
아,
아, 그래가지고 안 좋은 것으로 좀 본 거죠.
아,
근데 우리 동양적 시각하고는 틀립니다. 동양에서는 그렇게 본 적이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우리 조상님들이 우리 몸을 막 때리고 이런 적은 없잖아요.
<laughs>
<laughs> 근데 서양에선 이제 일반적으로 이런 시각이 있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몸 안에 있는 육체 안에 있는 동물성을 혐오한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서양은 전통적으로 그걸 혐오했으니까 동물이라고 생각을 해서.
네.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동물성에 대한 것이 바로 이제 동물성이 바로 혐오의 대상이 되고 근원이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네.
이게 이제 참 뭐 여성 혐오에 대한 설명도 이런 점에서 보면 좀 황당하거든요.
네.
왜 그러냐면 서양에서는 남성의 본질을 또 이성으로 보고 여성의 본질은 감정, 본능 뭐 이런 거로 봐요.
네. 아,
그러니까 남성은 이성의 대변자고 <laughs> 여성은 감정과 본능의 대변자, 이렇게 보는 시각이 있다는 거죠.
네. 아.
실제로 뭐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를 비롯해서부터 그런 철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소장님 말씀 들어본, 듣다가 생각난 게, 그, 아담과 이브, 그게 생각나는데요.
음. 네네네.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여성이 나쁜 존재잖아요. 아담을 꼬셔가지고 파멸시킨.
네, 네,
자, 그래서 이 서양적 시각에서 보면 여성은 동물성을 대변하는 존재고 전염성이 있어요, 또, 그죠?
네.
예, 이브처럼.
전염성이요. 아,
예, 아담을 꼬셔서 타락시킨.
한번 파탈인가요?
예, 뭐, 그, 그런 거지.
어,
그래가지고 그런 시각에서 보자면 여성은 어떻게 해요? 당연히 혐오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여성 혐오가 거기서부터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아,
이 사람들은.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어,
황당한 얘기인데. 근데 진짜로 동물성이라는 것이 혐오의 원인이고 대상이 되느냐? 당연히 아닙니다. 뭐 예를 들면 인간들이 그러면 모든 동물성을 싫어하는 거냐면 그건 아니거든요.
음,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은 동물성이 아니고 전염성 혹은 죽음을 연상시키는 거, 나한테 위해를 가하는 걸 싫어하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예, 그게 뭐 동물성이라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혐오의 근원 같은 걸 전혀 잘못 이해하고 있다. 어, 말도 안 되는 그 이론, 인간에 대한 잘못된 이원론적 관점에 기초해서 뭐 육체는 동물이고 뭐 영혼은 뭐 어, 신이다, 뭐 이런 식의 이원론적 관점에 기초해서 이런 전통적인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게 잘못된 겁니다.
음, 네, 음, 뿌리는 여기군요.
그렇죠.
아, 그러면은 혐오 자체 왜 위험할까요?
혐오가 위험한 이유는 합리적인 인식과 사고를 일단 방해하죠.
음,
자, 아까 그 얘기했죠. 산에 가는데 밤 갈 때마다 호랑이가 나타나서 죽이려고 그러면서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한다 쳐.
네, 네, 네.
그 떡 주고 어떻게 지나갔어요. 근데 갈 때마다 걱정되죠.
걱정되죠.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계속 그런 상황이라면.
계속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건가요?
어, 떡을 계속 줘요? 어.
<laughs> 떡을 저 계속 줄 수는 없죠.
어.
언젠가 떨어지겠죠?
그치. 이게 이제 이런 거야. 호랑이한테 이제 그렇게 위협당하는 걸 멈추고 싶으면 결국 호랑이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
네, 그렇죠.
그죠? 호랑이가 어, 몇 시에 없는지, 자는지, 어?
네.
어떤 떡을 먹으면 죽는지, 이런 걸 알아야 뭐 대응을 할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위험한 대상이라도 그 대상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인식은 하려고 그래. 왜냐면 살아야 되니까.
네, 네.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근데 혐오의 대상에 대해서는 인식을 하려고 그럴까요?
아니요.
인식을 안 하려고. 바퀴벌레가 이렇게 나타난다, 산에 갈 때마다. 그러면 알고 싶어요?
알고 싶지 않죠.
알고 싶지 않죠.
네. 보기도 싫은데.
그러니까 아예 인식을 안 하려고 그래요. 아예 인식을 안 하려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위험한 대상이다 그러면 사람들이 연구도 하고 사고도 하거든, 그 대상에 대해서. 근데 혐오의 대상에 대해서는 인식도 안 하려고 그러고 사고도 안 하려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 이 혐오가 잘못된 건지 아닌지도 바로 잡을 수가 없어요.
음, 음,
굉장히 위험하죠, 일단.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혐오의 대상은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같이 살려고 그럴까요? 그 대상과?
아니요. 같이 살고 싶지 않죠.
호랑이하고 같이 살 수 있어요. 나를 안 잡아먹겠다는 각서만 써주면 <laughs> 같이 살 수 있어.
음, 네.
그러니까 협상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어, 이건.
네.
근데 바퀴벌레하고는 절대로 같이 못 살죠.
음, 네.
보는 대로 잡잖아요.
맞아요.
약도 막 한 번 뿌리면 될 거 막 뿌리고 그러잖아요. 그죠?
저 한 통 다 썼거든요.
한 통.
네.
그러니까 저도 좀 많이 뿌린 것 같아요, 바퀴벌레하고.
아, 네.
그러니까 같이 살 생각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공존에 대해서 전혀 고려하지 않아요.
음, 음,
혐오의 대상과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궁극, 궁극적으로는 쫓아내거나 죽이려고 하게 됐죠.
네. 음,
그러니까 공격 행동을 유발합니다.
음,
위험한 대상이라 할지라도 그 대상이 나보다 세면 그 대상에 대한 공격 행동이 유발되진 않아요.
네.
오히려 협상을 잘 해보려고 그러죠.
음,
근데 위험한 대상이고 피해를 끼치는 것 같은데 좀 약해 보여.
네.
그러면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음.
공격 대상이, 공격 행동이 유발돼.
잠재적으로 이제 공격이라든지 위협이라든지 이런 게 있네요.
어쨌든 제거하려고 그러는 거죠. 같이 안 살려고 그러는 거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 혐오가.
그러면 여기서 혐오의 원인은 무엇 때문에 보세요?
어, 그 생물학적 혐오는 일단 인간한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이제 사회적 혐오를 기초로 본다면 제일 대표적인 게 생존 위협이에요.
네, 네,
생존 위협.
음,
그러니까 생존 위협, 다시 말하면 생존 불안 수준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혐오 현상도 심해지거든요.
네,
과거에 독일 같은 경우에도 전후에 정말 이제 민중들의 삶이 피폐해졌을 때 유대인 혐오가 발생된 거 아닙니까?
네,
한국 같은 경우에도 경제적으로 잘 나갈 때는 이주민 여성 혐오 이런 게 많지 않아요.
네.
근데 생존 불안이 심각해지니까 별의별 혐오가 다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회 집단이 내 밥그릇을 위협할 수 있다, 나의 생존을 위협할 수 있다라고 느끼면 혐오의 대상이 되기 쉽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얼마 전에 그 아프, 아프가니스탄 그 난민들이 왔을 때 그런 혐오 현상이 굉장히 이슈가 됐었거든요.
네네.
근데 그런 거 같은 맥락으로 보면 되겠네요.
네네. 그렇죠. 한국 사람들이 다 여유롭게 잘 살고 있어. 근데 이슬람 사람들 좀 들어온다 그래.
음,
그럼 사람들이 아, 너그럽게, 아, 그래. 이제 돼지고기 못 먹는 거가 참 안 됐다 이러면서 이제 위로해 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먹고 살기가 너무너무 힘든 상황에서 이제 이슬람이 들어오면 딱 느낌이 오잖아요. 내 일자리를 뺏는 거 아니야?
음,
그러면 이제 혐오의 대상이 되기가 쉽죠.
음,
그래서 항상 생존 위협이 심한, 즉 생존 불안이 높은 사회에서 혐오의 현상도 비례적으로 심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아, 음,
그래서 이게 제일 큰 원인이고, 이건 대부분의 혐오 이론가들이 이제 동의하는 대목이에요. 대부분이. 또 하나는 우월주의자들이 이제 혐오를 많이 하죠.
음,
이 우월주의자들은 항상 세계를 자기보다 우월한 존재와 열등한 존재로 갈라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자기보다 열등하다고 느껴. 근데 사실은 우월주의자들은 열등감이 심한 사람들이거든요.
네,
그걸 이제 방어하거나 보상하기 위해서 우월주의에 심취하는 거예요.
네,
뭐 예를 들면 내가 별 볼 일 없는 인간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내가 잘났다고 뻐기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방어 기제인가요?
일종의 그 방어기제라고 볼 수 있죠.
음.
근데 진짜로 자기가 잘난 사람들은 나 잘났다는 얘기를 안 해요, 별로. 그렇지 않습니까?
잘났으니까.
잘났으니까. 네, 자기가 잘난 거 알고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무협지 딱 봐도 이 하수들 있잖아요.
네. 네.
하수들이 힘자랑하거든요.
맞아요.
내가 제일 잘해서 잘났어 뭐 이러면서 막 힘자랑하다가 고수한테 한 대 맞고 막 이제 죽고 그러잖아요.
네.
또 고수들은 자기가 힘세다는 얘기를 안 해요. 힘센 거 알고 있잖아.
네.
아, 그냥 가만히 있다 까불면 이렇게 탁 죽이거든요. <laughs> 이 자식이 탁.
아.
예. 그러니까 자, 이 과시를 하고 자기가 우월하다 이걸 자꾸 내세우는 사람일수록 그 이면에 열등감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이제 열등한 대상들이 자기의 우월감을, 열등감을 자극할 경우가 많아요.
음.
그러니까 자기를 보는 거죠.
거울처럼.
거울처럼. 그걸 자극하면 이 사람들은 폭발하는 거죠.
음.
그래서 열등감을 자극하는 대상을 혐오하고 죽이려고 하는.
네.
사실 일본 사람들이 우리 한국인에 대한 열등감이 있잖아요.
그, 네, 맞습니다. 예.
뿌리 깊은 열등감이 있어요.
네.
왜냐하면 어, 우리가 이제 문명한 생활을 누리고 있을 때 일본은 맨날 이제 빤스 입고 다니고 그랬잖아요. <laughs> 좀 심하게, 얘기하, 심하게 얘기하면 굉장히 미개했잖아요.
네.
그래서 거의 모든 문화와 문명이 한국에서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 오랜 열등감이 있거든요.
음.
그 열등감이 있으니까 애들이 한국을 침략하면서 자기네가 일 등 국민이고 너희는 이 등 국민이다. 그리고 한국이 좀 섬겼던 중국은 아예 삼 등.
네. 아.
<laughs> 더 내려버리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국인들에 대한 굉장한 혐오를 표현했지 않습니까?
음.
열등감이 심할수록 그런 반대 현상이 심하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혐오가 심하지 않으면 우월주의를 내세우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우월주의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뭐 다른 나라보다 잘났다, 너희는 열등하다 이런 게 별로 없잖아요.
네.
왜냐하면 열등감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뭐 이제 오늘은 요거는 이제 그 정도 말씀드리면 어쨌든 우월주의자들이 자기보다 못한 대상에 대해서 전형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혐오다 라는 것만 이제 이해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까 서두에서 말씀하셨는데 자기 혐오자들이 사회적 혐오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아. 네. 음.
왜냐하면 인간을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인간을 혐오할 수 없지 않습니까?
없죠.
그렇죠. 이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지 못한다는 것은 인간을 사랑하지 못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인간으로서의 자기를 사랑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혐오자들은 필연적으로 타인 혐오자가 돼요.
음.
근데 그게 이제 약한 대상한테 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자기 혐오자가 또, 어, 사회적 약자에 대한 혐오자가 된다라고 말씀.
자존감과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연관이 있습니다.
그 혐오가 있는 사람들은 자존감이 낮을 거고, 혐오가 없으면 자존감이 높고, 이렇게 이제 반비례 어떤 관계인 것 같은데, 네.
예. 낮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또 하나. 지배층.
그 사회의 지배층들, 이 사람들은 갈라치기를 하고 희생양을 만들어야 자기들의 정권을 유지할 수 있죠. 권력과 권세와 부를 유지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의도적으로 자꾸 혐오를 조장합니다.
아.
한국 사회 같은 경우에 이제 극우보수 세력인데 계속 혐오의 대상들을 조작해내죠.
네.
그래서 사람들이 미워하도록 만들어서 쉽게 얘기하면 서로 싸우게 하는 거예요.
그런 걸 기가 막히게 잘 알더라고요.
네네네.
네.
이준석이가 또 한 건 했지 않습니까, 이번에?
어, 네.
<laughs> 싸움 붙이는 거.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혐오를 또 부추기는 세력이 있다라는 거죠.
음.